안녕하세요. 저는 브랜뉴뮤직 임영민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알파카라는 동물을 아시나요? 네, 이게 알파카라는 동물인데 제 주변에서 다들 이 알파카를 닮았다고 하는데 혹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많이 닮았나요?
저희 알파카 형님 모셔보겠습니다. 이렇게 말할 때도 알파카 같을까?
아무리 그래도 난 네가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.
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되는 거 맞아요? 안 돼.
솔직히 나는 지금 부담감이 진짜 쩔거든? 근데 나는 브랜뉴뮤직에서 랩하는 앤데 이 정도밖에 못하냐 이런 소리 지금 애들한테 들, 들을까봐 솔직히 난 무섭거든. 니는 무대에 대한 공포증만 없애줘. 니 저번 무대에서 실수했어, 무대에서? 안 했지. 이번에도 안 할 수 있어. 울지 말고 우리 아, 아, 안 울기로 했다 이거.
아, 내 좀 취했다. 아, 내 좀 취했다.
에피소드 지어가면서 춤춘 게 이 친구 처음인 것 같아.
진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구나라고 느끼게 됐고 진짜 요즘 하루하루 진짜 너무 기쁘고 <laughs> 행복하게 연습하고 있습니다.
아, 내 좀 취했다.
그래서 쭉 지켜봐 주셔야 돼요. 감사합니다.